안녕하십니까. 서비스 경영 능력 테스트 SMAT을 강의할 임정우 강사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일단 SMAT은 서비스 경영 능력, 서비스 경영 자격, Service Management Ability Test의 약자입니다. 조금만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시작을 하자면, 한국생산성본부에서 주관하고 시행하는 민간 자격증입니다. 물론 국가 공인한 민간 자격증입니다. 서비스 산업에 관련된 인력 수요가 급증하면서 서비스 직무 자체의 현업 역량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이런 실무형 국가공인 자격증을 만들고 이렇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자면, 그럼 먼저 좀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면서 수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음으로 해서 서비스 전체 전반적인 지식, 전문성 같은 걸 가지고 있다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각 기업에서 우대사항으로 많이 인정되고 있기는 하고요. 근데 해당 기업이 꼭 이 자격증을 우대사항으로 인정하고 있는지는 각 기업별로 좀 더 문의가 필요한 사항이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국가공인 자격증으로서 꽤 공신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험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아무래도 미리 준비를 하고 계시니까 저를 찾아오셨을 것 같고, 시험에 대해서도 내용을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하기에 앞서 간략하게 조금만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가공인 민간 자격증입니다. 한국 생산성 본부에서 주관하고 시행하고 있습니다. 응시료는 각각의 모듈로 나눠서 신청을 하실 수도 있고 전체 같이 합쳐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나에는 2만원, 36,000원, 5만원이니까 경제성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우리는 5만원, 아이고 죄송합니다. 5만원 주는 5만원만 내도 되는 세 개 모듈을 모두 시험 쳐서 한 번에 취득하는 걸 노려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용을 좀 보시면 3급 실무자 차원에서는 모듈 A 기본 하나의 모듈만 취득하면 이런 서비스 산업의 신입사원 수준의 지식과 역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다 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급이면 관리자입니다. A, B 모듈이나 A, C 모듈을 취득하시는 거죠. 그러면 직무별 특성화 인자다. 1급 우리가 노려보자 라고 말씀드렸던 건 A, B, C 3개 모듈 모두 취득하시는 겁니다. 전문가 영역에 들어가시는 거죠. 중요한 거는 A 모듈은 무조건 기본입니다. A 모듈 우선 취득하시고 B, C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공부하시는 분들 뭐 인터넷이나 뭐 이런 올라온 후기들을 보면 너무 쉬웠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A는 사실 좀 쉬운 게 맞아요. 상식선에서 풀 수 있는 문제들도 많고 그렇긴 한데 B나 C가 그렇게 쉬운 영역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특히 C 같은 경우에는 <laughs> 저 같은 경우에도 공부를 좀 해야 될 정도로 내용이 난이도가 있는 게 꽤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열심히 준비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이 시험의 좋은 점에 대해서 좀 더 저 설명을 드리자면, 요즘은 뭐 꼭 대학 가서 학위를 대학교에서 뭐 학위를 취득하기보다는 학점은행제 같은 걸로 해서 학위를 취득하시는 분들이 꽤 많지 않습니까? 이 SMAT 1급을 따시면, 그러니 A, B, C 모듈 모두를 이 테스트를 모두 통과하셔서 1급 자격증을 따시면 10학점으로 인정을 받는단 말입니다. 10학점이면, 자, 일단 2급 보겠습니다. 2급 관리자 A나 B 혹은 A나 C 모듈에 통과를 하면 2급 관리자 6학점을 인정을 받습니다. 이 6학점이라는 게 여러분 3학점, 특히 전공 필수 학점으로 졸업하려면 당연히 전공 필수 학점이라는 걸 채워야 되는데 3학점 전공 필수 학점을 채우려면 우리 보통 대학 15주입니다. 그죠? 15주에 3시간 동안 수업을 꼬박 듣고 시험을 쳐야 3학점을 취득합니다. 최소한 45시간의 시간이 소요되어야 3학점을 취득하게 되는 거죠. 근데 B하고 A, C하고 A 이렇게 두 개의 모듈을 취득을 하면 6학점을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게 90시간입니다. 그죠? 90시간을 세이브하는 거예요. 오, 꽤 크죠? 그리고 특히나 이 1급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하면 9학점이 될 것 같은데 서비스 1학점을 더 줍니다. 10학점이에요. 엄청나게 세이브가 되는 거죠. 최소한의 시간 세이브도 많이 되고요. 제가 뭘 공부도 훨씬 축약된 시간에 많이 해야 되는 문제가 있긴 합니다만 아주 좋은 이런 학점으로 인정을 받을 수도 있는 굉장히 좋은 시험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형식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서 paper based test입니다. 종이에다 이렇게 기입하는 형식이죠. OMR 카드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70분간 총 50문항을 풉니다. 각각의 모듈당, 각 모듈당 70분간 50문항씩. 그러면 C 모듈까지 총 3개가 있으니까 70분이니까 210분입니다. 그죠? 꽤 긴 시간입니다만 50문제를 <laughs> 시험 치기에는 아주 적절한 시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침에 들어가서 점심때쯤 나오게 되죠. 문제 유형은 5개 유형입니다. 일반형 1번부터 예시가 있습니다. 오지선다예요. 사지선다면 참 좋으련만 하나가 더 있습니다. 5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죠. OX 맞다 틀리다. 연결형 문제 예문을 줍니다. 1번부터 1, 2, 3, 4, 5번까지 예문을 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밑에 문제들이 이렇게 주어지죠. 그러면 각각의 문제마다 맞는 번호를 이렇게 채우는 겁니다. 이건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건 무조건 다 맞으셔야 돼요. 요거 5문제 나옵니다. OX 5문제. 요게 24문제인가 그래요. 그리고 사례형. 일단 지문이 있습니다. 지문을 보고 거기에 맞는 내용을 고르시오. 이렇게 단답형처럼 나옵니다. 통합형은 뭐냐면 제가 가끔 요 구성하고 있는 거 바로 말씀드릴게요. 가끔 예시를 들어놓기도 했습니다만 아주 많은 예시는 못 들었습니다. 공간의 제약이 있어서 많은 예시는 못 들었습니다. 아무튼 통합형은 막 많은 대화가 있습니다. 뭐 A와 B, 뭐 C, D도 있고 막 이렇게 대화를 해요. 그럼 그 대화 중에 있는 내용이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지문도 길고 읽어야 될 것도 꽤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꽤나 다양하게 나오죠. 여기에서 총 70점 이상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인즉슨 50문제에 35개 이상은 맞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는 다 듣고 설명드리고 이러면 이 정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각 문제당 2점입니다. 하실 수 있어요. 제가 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세요. 이렇게 구성이 돼서 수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일단 수업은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 각 그 모듈당 A, B, C 모듈이 있지 않습니까? 각 모듈당 유닛을 몇 개로 나눠 놨습니다. 전체 그 내용을 보시면 각 모듈당 뭐 한 5개에서 6개 정도, 6개 정도의 내용으로 한 5개라고 얘기하죠. 5개 정도의 챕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챕터들 안에 중요한 내용들이 막 나와요. 그럼 그 유닛을 제가 구성을 했는데 A는 31개, B는 33개, C는 36개, 총 100개의 유닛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유닛을 보시면, 그 100개의 유닛을 보시면 어떤 건 내용이 많고 어떤 건 내용이 좀 짧고 뭐 왔다 갔다 하시면 준비하실 시간은 비슷하겠죠. 100개의 유닛을 보시면 최소한 70점보다는 훨씬 더 많이, 한 80점대 정도는 맞아보자. 이런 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한 번에 모든 ABC 모듈을 따보자. 이렇게 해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내용 이거 몇 번 꼭 읽으셔야 된다. 어차피 제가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는 있지만 제가 직접 공부를 해서 제가 문제를 푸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건 여러분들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라고 말씀드리는 거, 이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 꼭 신경 쓰셔서 봐주시면 첫 번에 원샷에 응? 다 딸 수 있게끔 그렇게 해보도록 서로서로 우리 최선을 다해 보아요. 그러면 일단 순서는 먼저 문제를 좀 풀어보고, 와, 이 문제가 어렵구나, 이 문제가 쉽구나, 이 문제는 그냥 맞출 수 있겠구나, 이 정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본격적인 수업 내용 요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수업하시면서 제가 바로바로 또 설명드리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시거나 뭐 원하시는 게 있으시거나 또 저희에게 조언을 해주실 게 있으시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요 miclab@naver.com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응대도 하고 좋은 말씀도 듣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바로 수업에서 뵙겠습니다.